<laughs> 그 손에 있는 것도 주고 저기 앞에 있는 것도 따고.
안에 있는 게 엄청 크네.
아니, 진짜 잘 됐지?
엄청 잘 됐네.
아, 재밌잖아, 이런 게. 나는 이런 게 좋아. 이렇게 사는 게. 저기도 두 개나 세 개나 있네.
어디, 어느 거?
저쪽에, 여보, 내 손 봐봐.
이거?
더 가요, 더. 여기, 여기.
여기는,
아유, 참말로.
내가 보는 눈이 없다니까.
그러니까. 아, 근데 보는 눈이 없는데 왜 나를 골랐어?
아, 당신, 그래갖고 당신이 지니까. 그러니까 그러니까, 보는 눈이 없으니까 당신을 골랐지.
힘들게. 아유, 내가 아주. 어? 보는 눈이 없는데 왜 날 골랐어? 날 힘들게 해.
이것도 따버려야겠다. 이건? 야.
<laughs> 거기 당신 앞에도 있잖아.
이거?
<laughs> 여보.
아, 이거는 좀, 야. 야, 밤에 저 떨어져라.
거기 앞에도, 여기 앞에도 두 개나, 밑에, 밑에, 밑에. 손 밑에. <laughs> 그것도 따도 될 것 같으지? 좀 더 내뜰까?
좀 더 할게.
재밌잖아. <laughs>
그래, 여기도 마가 달렸네.
열매만. 열매만.
그렇지.
또 이쪽으로 이제 자리 옮기세요.
네.
어머. <laughs> 이제 찬바람 불면 저기 서리 내리기 전까지만 계속 수확해야 돼요. 엄청 많아서.
여보, 무거운데, 들고 있어. 손 그거 다쳐 그랬고.
알았어, 알았어. 아까는 마음이 급해서 그랬지. 저 보세요, 저 보세요.
내가,
<laughs>
이쪽은 더, 요거 위에 요거 따야 되나?
여기 이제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아니, 조금 더 돼요. 요쪽에, 저기도 있잖아요. 뭐. 그쪽 위에, 아까 저기 사다리 있던 데 있지? 그쪽에도 있어.
여기까지, 요건 좀 더 있어야 되겠고.
아니, 저쪽으로 더 가.
어디?
저기, 요거.
아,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잖아? 안쪽으로는 내가 좀 들어갈게.
어. <laughs>
요거 걸그적거리니까 요거 따버리지.
좀 작은데?
근데 걸그적거려서 다니는데 불편해서. 그래서 이쪽 안에서 딸 게 있나 보다.
벌써 이만큼을 수확했답니다.
확실히 이쪽은 그늘이라서 그런가 없고.
응? 좀 더 있고, 요 안으로 들어가 봐요, 먼저. 저기 위에도 있다. 여기, 바로 여기.
어디?
여기.
오, 그건 무조건 따야 되네.
엄청 크네. <laughs>
이게 제일 크네, 이게.
<laughs> 오, 여기 바로 위에도 있다. 여기도.
요거?
여기도. 아니, 그 위에. 그 위에. 그 위에. <laughs> 아, 진짜 보는 눈 없어.
요건 조금 더 있어야 되겠다. 요 위에 것들은.
어. 아이, 재밌지, 여보.
요것도 조금 더 있어. 더 있을 것 같아.
저기, 여보, 그 안에 있었어. 나 아까 봤는데. 두 개나.
바깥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여기 안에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위에, 여기 위에. 저 위에랑. 저 위에랑 또 있어. 세 개나 돼, 여보. 세 개. 아, 엄청 크지? <laughs> 잘 컸어, 얘네들. 어우.
그 다음에
또 그 위에.
요거,
그것도 따야 돼요. 그리고 또 그 옆에, 그 옆에.
요거?
아니, 그렇지. 그거. 그리고 여기, 요 뒤에, 당신 뒤에. 당신 뒤에 여기, 여기 봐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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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또 요쪽 위에.
그 위에 것도 따버려?
이거 작은 거 따놨다. 어우. 저 위에 것도 하나 더 따야 돼요.
사다리 가야 돼.
아, 그래? 거긴데?
키가 안 돼.
<laughs> 나는, 아이, 뭐 작어.
내가 키가 좀 작거든.
<laughs> 어.
어찌, 요거 말한 거잖아. 저 안에도 저거 따야겠다, 여기서 보니까.
그래? <laughs> 어디 쪽에 있어? 아니야. 더 있어야 돼.
더 있어야 돼?
어.
다시 또, 요거 지팡이 지금 발로 밟지 마.
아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
뒤로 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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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 이쪽 것들은 좀 더 있어야 되겠는데?
그래요? 그러면 하지 마요. 아, 재밌지? 아, 2차 수확. 2차 수확 했는데, 아까 그 밤 떨어진데, 밤 있는데 거기 달린 게 작은 거였나?
그럼 저기 여보, 일단은 밤을 줍고,
어? 이제 밤을 주워야 돼.
저쪽 연못가에도 가봐야 될 건데?
그래? 오, 여보, 저거 뭐야. 쟤 많이 달렸다. 열매만. 요쪽으로 쭈르륵 이네. 저거는 안 해도 되나?
이런 거를.
아니, 저건 조금 더 작다. 저기 있는 거. 또 뭐가 있나 어디 한번 봐야겠다.
여보,
아, 됐네, 여보. <laughs> 오늘도 수확을 했습니다.
내가 밤 갖다 줄 테니까.
오늘 수확은 저번보다 개수가 조금 작아도 엄청 커졌어요. 그 사이에요. 네, 다섯, 여섯. 이게 다 겨울에 먹거리랍니다. 저희 집이요. 아직도 여보 지금도 꽃이 피고 있어. 큰일 났네. 얘네들 늦게 달리는 애들은 어떻게 요렇게 많이 수확했답니다. 여기도 원래 하우스였는데요. 올해 하우스 비닐을 다 걷어내고요. 이렇게 덩쿨로 해서 키우고 있어요. 덩쿨망 삼아서요. 그랬더니 햇빛을 보니까 잘 자라고 있네요. 여기 있는 애들은 또 캐서 옮겨야 되는데 하고 당신 일꾸리만 잡고 있어서 걱정이네. 와, <laughs> 나는 행복하다, 행복해. 이제 밤 주술 거랍니다.